예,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5월 넷째 주 주간 원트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원트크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한국판 1주년입니다. 1주년. 그래서 1주년 기념하는 스고패스도 열리고요. 또 이벤트가 여러가지가 열리고 있는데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1주년 기념 스고패스가 열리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신세계 루피가 나오는 걸로 확정이 됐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안타까운 게요. 스고패스 레드카드 확률이 2배로 올라가는 거는 정말 이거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좋은 기회인데 맨 밑에 보시면 10 플러스 1의 레어 동료 찾기에서는 삼성 이상의 수배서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골드패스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버 카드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사실 골드패스라고 하면은 실버 카드들이 하나도 안 나오기 때문에 레드카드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요. 근데 지금 입장에서는 실버 카드도 다 나오기 때문에 레드카드 확률이 2배로 올라갔다 친들 그래도 골드 패스보다는 좀 낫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신세계 루피보다 아카이누를 더 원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수고 패스고요. 특히나 골드 패스를 원했었는데 안 나왔기 때문에 사실 마이너스 통장을 열면서까지 수고 패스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그건 하지 말자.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을 열지 말자. 우리 와이프한테 더 이상 속이지 말자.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수고패스에는 신세계 루피가 나왔을 경우에는 플러스 100짜리 공격력 이것을 주고요. 그 다음에 항로가 나왔을 때에는 공격력 50 플러스 50짜리를 주기 때문에 이 플러스가 나온다 한들 신세계 루피가 아닐 수도 있다. 저 같은 경우는 항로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항로를 얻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차용으로는 신생 밀짚모자 일당 중에 4개가 나왔습니다. 초파랑 부룩, 로빈, 우솝 이렇게 4가지가 나왔고요. 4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 가차는 이제 다음 수고패스에서 나오겠죠. 자, 여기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이번 1주년 기념 수고패스가 사실 이번 주가 맞아요. 이번 주가 맞는데, 자, 한번 제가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1주년 감사합니다 이벤트 전반이라고 돼 있어요. 전반. 자, 보시면요, 이벤트 전반이 6월 12일까지입니다. 6월 13일부터는 이벤트 전반이에요. 1주년 이벤트 전반. 6월 13일부터 이벤트의 후반인데 이때가 또 스고패스를 한번 할 때입니다. 6월 15일 정도에 한 번 더 할 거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이벤트 1주년 이벤트 후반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그때도 약간 1주년 기념을 해가지고 스고패스를 한 번 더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때 이번에 나온 가차 영웅 신생 밀짚모자 일당에 안 나온 영웅들이 그때 나올 거고요. 그리고 그때 아카이누를 원하지만 아카이누가 나오지 않을 것 같고, 느낌상 바로 그 신세계 조로가 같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건 저는 많이 틀려요, 여러분. 제가 많이 틀리는데 제 <laughs> 개인적인 생각은 신세계 조로는 그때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스고패스 확률 2배인데 그때는 스고패스 확률 2배가 아니라 그때가 아마 골드패스가 아닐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또 틀렸다고 해서 여러분들 저한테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 제 개인적인 스고패스 예상이니까 그렇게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결전은 가짜 밀짚 모자 일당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이걸로 나온 걸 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죠. 자, 1주년이니까 너네들 결전 이런 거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그 초신성 난투전 있지? 그거나 한번 많이 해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주먹가프 나왔고요. 뭐 이상한 거 헤라클레스 나왔고요. 그냥 가짜 밀짚 모자 일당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월요일날 원래 항상 결전이 요즘 열렸었는데 그거는 아직 공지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짜 밀짚 모자 일당 같은 경우는 정말 쓸 일이 없거든요. 근데 나오는 스킬 체크이 꽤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도실 분들은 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콜로세움 같은 경우도 진짜 이번에도 다 복각입니다. 우루지, 그 다음에 코비, 레베카까지. 자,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코비는 끝냈고요. 우루지랑 레베카를 끝나지 않은 상태라서 나온 것에 있어서 저는 반가운데, 다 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이가 없죠. 아니 이거 뭐야, 콜로세움도 하지 말라 이거고, 그리고 결전도 하지 말라 이거고, 그러면 뭐야, 난투전만 하라는 얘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하지 않았던 분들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요, 스태미나 2배, 복각 2배예요. 이제 스태미나를 2배로 할 경우에는 2배로 해가지고 이 녀석들을 2개씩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돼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반갑고요. 이번에 우루지랑 레베카를 끝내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난투전 초신성, 말도 많고 탈도 많는 아주 초신성, 이게 지금 세 가지 팀으로 나눠서 이렇게 팀을 짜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서 굉장히 다들 힘들어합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평화주의자거든요. 여러분들과 PVP 이런 걸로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이 원트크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팀을 짜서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싸우게 만드니, 참. 그리고 이 팀을 정말 랜덤으로 만든 것 같은데, 랜덤으로 만들다 보니까 좀 팀이 좀 형평성이 맞지 않지 않느냐. <laughs> 제가 키대팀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약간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뭐 약간 너무나 고랩들 분들도 다 한 팀에 모여있고 약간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키대팀 여러분, 사내는 지는 법도 알아야 됩니다. 저도 멋있게 지는 그런 키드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아무튼 그렇고요. 이번 주부터는 쟁탈전도 이렇게 보니까 시작된다고 합니다. 3일 동안 열리는 것 같은데, 키드팀 같은 경우는 이제 루피팀과 로팀 두 던전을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렇게 깰 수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 팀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키드팀이 얼마나 올라갈지 또 루피팀이 여전히 우승을 할지 그거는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수 때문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주는 스킬 체크도 굉장히 좋아요. 신마루코랑 레일리를 주는데 은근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골프하우스 같은 경우도 스킬작이 안 돼 있으신 초보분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에 던전도 많이 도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스펠 던전은 이번에는 새로운 던전이 없습니다. 역시나 난투전을 올인하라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스펠 던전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열렸던 비밀의 화원이 일주일 더 열리고요. 여기서 이제 크로코다일 스킬 체크이 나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렙이 남았는데 10개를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skill up 2배 이벤트 때 해볼 생각이고요. 마가렛 같은 경우도 사격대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얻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복각 스펠 던전으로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스모커예요. 스모커 같은 경우는 스킬 체크이 정말 그렇게 중요한 게 없어요. 요리장 제프 정도? 그 나머지는 정말 필요한 게 없고요. 이 스모커 자체로 콜로세움 스모커로 능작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입니다. 콜로세움으로 차라리 이 스펠 던전 스모커를 능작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스태미나를 더 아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스모커 같은 경우는 정말 달릴 필요가 없는 그런 던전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알비다 로맨스입니다. 알비다 로맨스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던전이죠. 초중반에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알비다를 얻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그 상사 코비를 능작할 수 있는 코비가 여기서 많이 나와요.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그 코비 같은 경우는 능작을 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콜로세움 알비다를 능작하는 데 있어서는 알비다가 아깝다. 차라리 반대로 콜로세움 알비다로 이 스펠 던전 알비다를 능작을 해라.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1주년 스고패스에서는 조금 안타깝게 골드패스가 안되게 바뀌었지만 하나 좀 좋은 게 있다면 1주년 기념 무적의 보석 패키지 이벤트입니다. 물론 여기서 돈을 아예 안 쓰시는 분들은 이것도 전혀 필요 없겠지만 돈을 현재를 조금씩 하셨던 분들은 이게 굉장히 좋은 이벤트인 걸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반데이 같은 경우는 정말 돈에 관련해서는 한 번도 이벤트를 한 적이 없거든요. 해봤자 용궁 거북 하나씩 이렇게 줬었는데 요번에는 1개, 30개, 60개까지 굉장히 좋은 보너스를 많이 받고요. 그리고 무지개 보석 85개가 보통보다 10,000원 정도 더 싸다고 합니다. 6월, 잠깐만요. 6월 2일까지 10,000원 정도 싸다고 하니까요. 보석이 있으면 스고패스를 무조건 한다는 그런 분들은 지금 지르지 마시고요. 스고패스가 끝나고 나서 이 보석들을 조금 더 사시면은 보석을 앞으로 사실 계획이 있으시면 미리 사두는 게 좋을 것 같죠. 예, 이렇게 해서 주간원트크 5월 넷째 주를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일단 1주년이다 보니까 난투전, 초신성 난투전에 반다이가 굉장히 많은 심혈을 기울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본에서도 없었던 그런 이벤트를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로 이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반다이에서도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1주년 기념 수급했을 때 저도 영상을 만들 예정이고 라이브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레드카드가 꼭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